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으로 창업 이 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이제 조금 전에 어, 이렇게 꿈을, 불안한 꿈을 가지고 원인을 찾아서 대책 수립을 하는 어, 창조적인 신창업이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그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은 있죠.
네네.
그 우리 꿈에서 이렇게 불행한 어떤 그러니까 그 내용의 흉몽이라든지 이걸 또 악몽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네네.
그런 걸 제거하면, 원인을 제거하면 그 불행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는 거죠.
예, 예.
저 멀리서 차가 애를 그 만약에 백 미터 전속력으로 오면 애가 그 길 가운데 있다면 애를 치워버리면 뭐 차가 속력을 질주해도 관계없죠.
그렇죠.
그게 원인이듯이, 예, 그 다음에 이것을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은 길몽일 경우 있잖아요.
네네.
길몽인 경우는 대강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안 그러면 어떤 선택, 어떤 이사 같은 거, 뭐 결혼을 한다든지 했을 때 길몽이 좋은 꿈을 꾸는 경우가 있죠.
네네. 그렇죠.
뭐 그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꿈을 해보니까 부동산 그것이 언제쯤 개발이 되겠다는 꿈을 꿨다고 한번 쳐볼까요?
네네.
그럼 그 주위가 발전이 될 거 아닙니까?
발전이 되죠.
그럼 나는 비록 꿈을 꾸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꿈을, 그 어떤 꿈을 대책을 잘 보게 되면 주변의 땅을 사놓으면 그 사람만큼은 아니라 하더라도 조금 이익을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볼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게 정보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네네.
꿈은 정보이기 때문에 정보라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
아, 그러니까 이제 쉽게 알아듣도록 말하자면은, 어, 꿈 푸는 교육을 와서 배우기만 해도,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꿈을 잘 꾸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꿈꾸는 사람 걸로 이렇게 좋은 꿈을 꿨을 때 재테크를 같이 투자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내가 꿈을 꾸지 않는다 하더라도 있죠.
아, 네네.
어, 그 남의 꿈을 가지고 활용을 잘 하게 되면 어디 발전된다 하면 그 부분이 어디까지 발전되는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다는 것은 이거는 당연한 거 아니겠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진 사람 옆에 벼락을 맞는 그 것도 있지만 귀인 옆에 있으면 뭐 얻어먹을 거리가 또 생기는 한 가지죠.
<laughs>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재테크를 갖다 공동 이익을 같이 가능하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그 북한을 탈출한 사람들 있죠.
네네.
태어나는 걸 북한에 태어나도 남한에 오니까 복받지 않습니까? 그 마찬가지로 길몽 옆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어, 예.
우리가 뭐 그런 말 있죠. 그 뭐 있는 사람 옆에 있어야 뜨거운 물이라 떨어진다는 말 있죠.
맞아요.
똑같은 이치입니다.
음, 그리고 또 좀 잘 사는 사람들이 보면은 긍정의 마인드가 좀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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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꿈이 자기가 꾸지 않는다 해서 꿈을 활용을 못하는 게 아니고요.
예, 예.
꿈은 해몽뿐 아니고 길몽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재테크뿐 아니고 또 악몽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음, 네네, 네네,
안 좋은 곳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럼 그 사람 저 사람이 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어, 꿈을 보니까 뭐 부동산이 개발이 아니고 오히려 묶일 확률이 높다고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네네, 예, 예.
그럼 그쪽에 묶이면 그 자기 옆에 다른 사람 그 땅도 묶일 확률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걸 미리 미리 팔고 나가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길과 흉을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리는 거죠.
어, 그럼 있잖아요.
예,
꿈이 이제 복잡하게 이렇게 꽂이잖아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똥을 보는 똥을 쌌다는 그런 꿈도 아니고 막 여기저기 우리가 옛날에서 이렇게 막 그냥 우리 생활하고 살던 식으로 이렇게 복잡한 꿈을 꾸는 사람은 어떻게 풀이를 하시나요?
예. 우리는 눈으로 보죠.
예예.
귀로 듣죠.
예예.
코로 냄새 맡고 혀로 맛을 보고 어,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어, 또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거하고 귀로 듣는 거하고 틀리죠.
그렇죠.
귀는 소리를 듣는 거, 말을 듣는 거지만은 어, 눈은 색깔을 볼 수가 있고 형태를 볼 수가 있고 귀는 듣기만 하고 상상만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것이 섞여 가지고 꿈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양파 알죠?
네네.
양파를 한 겹, 두 겹 까봐도 그 조금 모양새만 다르면서 작아지면서 양파는 계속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생각이 끝없이 우리가 그 실, 실을 이렇게 그 이렇게 감는 거 있잖아요.
음. 네네.
감아 놓으면 어떻습니까? 아주 긴 어떤 실타래가 되듯이 있잖아요. 꿈도 하나의 생각들이 자꾸 자꾸 접목이 돼 가지고 이상한 꿈들이 많이 나오죠.
예예. 예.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보고 듣고 맛보고 냄새 맡고 촉감하고 의식하는 것이 작용이 틀리거든요.
음. 예.
이것이 우리는 그 피자 만들어 놓으면 어떻습니까?
예.
뭐 밀가루도 들어가고 튀김가루도 들어가고 뭐 소세지도 들어가고 치즈 들어가고 다 들어가죠.
하나가 뭉쳐져가. 음. 그렇죠.
근데 그걸 묵어놓고 똥을 싸놓으면 뭐가 들어간지 모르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는 이거 생물학자들이 현미경을 보면 아 이거는 치즈 들어갔네, 몇 프로 들어갔네, 이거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복잡한 꿈을 꾸는 것은 생각이 복잡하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것이 각각 강도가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어, 모든 음식을 먹고 변을 보면은 변에서 전문가 의사들은 그거 추출을 할 수 있듯이 이렇게 복잡한 꿈을 꿔도 꿈 전문 기관 전무님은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뭐 풀이를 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촉감 의식 그런 거를 조립을 해서 어, 꿈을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대처를 나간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예. 그렇죠. 도시에 만약에 로타리가 있다면 그 외부에서 처음 오는 사람들은 로타리 그 복판에 들어가는 뭐가 뭔지 모르죠.
네네. 그렇죠.
근데 거기 잘 아는 사람, 아, 일로 가면 시청이다, 절로 가면 여기다, 저리 가면 강이다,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분류가 분명하잖아요. 그럼 요거는 보, 보았는 꿈이나 요거는 들었는 꿈이나 이렇게 분류를 하게 되면 육하원칙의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복잡하다 하더라도 있죠.
예. 예, 예. 네네.
육하원칙에 딱 떨어지는 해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 저희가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우리가 이제 흉몽을 막 이제 조금 뭐 쫓기는 꿈이고 뭐고 했는데 대표적인 거를 흉몽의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예.
어떤 꿈이 흉몽으로 들어가나?
흉몽은 재수없는 꿈이죠, 한마디로.
어,
재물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사고라든지 안 그러면 모함을 받는다든지 안 그러면 소송에 걸린다든지 또 안 그러면 질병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뭐 몸이나 정신적이나 육체적이나 경제적으로 손실을 보는 게 흉몽인데 뭐 손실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네네.
돈이 뭐 예를 들어 백억 있는 사람 일억 정도 해가지고 손실은 손실이지만 죽을 지경은 아닌데 없는 사람이 백만 원 같으면 어떤데 완전히 파산이 당하는 경우도 있죠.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대표적인 흉몽으로서는 어린아이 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이가 있잖아요.
아, 예, 예.
아주 못 사는 사람 있죠.
예, 예.
아주 못 사는 사람 아기를 많이 놓으면 옛날에 그 흥부같이 아기를 많이 놓으면 뭐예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잘 사는 사람은 이걸 먹을 거 없으면 라면이나 뭐 떡이나 먹으면 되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이 말이 쉽지.
어, 예, 예. 예, 예.
우리가 그 애기 그 옛날에는 그 뭐, 뭐 산아 제한을 잘 못했잖아요.
네네.
뭐 열 명도 놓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게 먹을 게 실제 없는 겁니다. 실제 없는 기 때문에 어떤 데는 보면은 그 뭐 소가 먹는 것도 이렇게 대신 먹는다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일반적으로 귀한 시절의 어린아이가 아니고요.
예, 예.
먹는 게 부족한 시절에 어린아이가 많은데 곱게 자랍니까? 또 다치고 또 뭐 난리가 나죠.
음, 맞다.
또 나무 집에 아예 많은 뭐 사고 나고 도둑질하고 이렇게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또 문제가 더 배가가 되죠.
음, 골치 아파요, 안 아파요?
음, 아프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어, 흉몽은 어린아이 꿈인데, 그러나 이 어린아이 꿈도 경제인 양, 안 그러면 질병인 양, 소송인 양을 이유를 알게 되면 이걸 내가 이제 정신적 두뇌로서 꿨지 않습니까?
아, 예. 아,
또 이것을 나중에 뭐 어떤 특별한 기도법이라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렇죠. 음,
반대급부로 가게 되면은 또 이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바람이 위로 불어가 산불이 난다면 반대 바람이 불면 산불 안 번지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반대의 그 어떤 대책을 수립을 하게 되면은 비록 어린아이 꿈이라 할지라도 있죠.
음, 예.
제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바로 대처법이 나가가지고 이렇게 고칠 수 있다는 그런, 아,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어린아이 그 흉몽이라도 그래, 이제 맞춤식으로 건강이 안 좋은 사람 건강 쪽으로 풀어야 되고, 돈 걱정이 있는 사람 돈 쪽으로 풀어야 되고, 이제 그런 맞춤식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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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냐면 꿈을 꿀 때는 금방 일어나지 않고 기간이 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우리 법원에 뭐 날라오더라도 조금 유예기간이 있잖아요.
예, 예.
언제까지 출두하라든지 뭐 하잖아요.
예, 예.
출두하기 전에 합의해버리면 되잖아요. 말로 하자면 그런 거 같기 때문에 그것이 뭐 그거는 뭐 상대가 말을 안 들어주려고 모르겠지만 꿈은 그 무의식 세계에서 꿨기 때문에 충분하게 그 사이 또 대책 수립이 가능합니다.
어, 예, 예. 네. 음, 이제 또, 그러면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흉몽하고 길몽하고 함께 꾸는 해몽은 어떻게 하시나요?
예, 예. 함께 하는 해몽은 우리가 이제 흉몽도 있고 길몽도 있는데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어떤 두 가지가 있느냐 하면 첫 번째 흉몽을 먼저 꾸고 길몽을 꾸는 경우가 있고요.
네네,
어, 두 번째는 무슨 길몽을 먼저 꾸고 뒤에 흉몽을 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주로 먼저 꾸는 꿈이 원인이고 둘째 꾸는 꿈이 보통 결과인데요.
네네, 네네.
그럼 어찌 됐든 간에 둘 중에 하나는 원인이고 하나는 결과가 나오죠.
그렇죠.
그래 됐을 때 그 원인과 결과 사이에 중간기 있어요. 중간.
네네.
중간을 잘 해주면 어떻습니까?
음,
줄만을 원인이 좋은 꿈이고 결과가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원인 쪽에 좋은 것을 많이 만들어주면 돼요.
예, 예.
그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어린아이 꿈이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어린아이 꿈인데 어린애가 만약에 그 뭐 설사똥을 쓰면은 어린아이 꿈도 골아픈데 설사똥까지 하면 재수 없잖아요.
그렇죠. 일이 <laughs> 억수로 많죠.
그럼 어린애를 남 줘버리면 어떻습니까? <laughs> 예를 들어서.
<laughs> 줄 수 있습니까? 아이, 내 아이를 갖다가.
예를 한번 들면 꿈을 그렇게 했는데 내가 어떤 예를 들어서 가게를 한 개 인수를 받았어요.
음, 예,
인수를 받았는데 그런 꿈을 꿨단 말입니다.
예,
그렇다는 것은 헐값이지만 우선 던져버려야죠.
아, 아, 장사하시는 분들이 어린아이 꿈을 꿨을 때는, 그래, 이제 그래서 버리라는 그런 얘기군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럼 손해를 보지 않느냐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그러면 그 손해를 보는 대신에 그 홀가분하기 때문에 다른 복이 또 오지 않겠어요?
네네. 어.
어린아이를 뭐 안을 손에다가 다른 걸 물건을 좋은 거를 들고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흉몽과 길몽을 꿨는데 저희들은 그 교육 안 들은 사람들은 이게 꿈이 좋은 것도 같기도 하고 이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분별을 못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전문기관에 오면은 그걸 잘 구분을 해가지고 대처법이 나간다는 그 말씀이겠네요.
뭐 예를 들어가 보면은 이제 그 흉몽과 길몽의 경계선이 있죠.
네네. 네네.
뭐 중구와 남구 사이에 강이 있다고 치면은 남구에 가면 햇볕을 받고 좋고 어, 중구는 별로라고 치잖아요.
예예. 음. 네네.
그럼 중간쯤 위치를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
중간에 어, 그 어떤 이거를 유도를 해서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저쪽에는 잘 사는 사람이 있고 여기는 못 사는 사람이 있으면 뭉치기 힘들잖아요.
예예. 그렇죠.
그럼 중간에 시장을 만들면 어떻습니까?
어, 그러면 다 이쪽 저쪽 다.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꿈도 그렇게 충분하게 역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아, 역시 전문의답네요. 그리고 있잖아요. 딱 한 가지.
예.
어린아이가 이제 돼지 위에 앉은 꿈은, 그래, 어떻게, 그거는 횡재하는 꿈입니까? 위험한 꿈입니까? 그걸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린아이는 골치 아프다 했죠?
예, 예.
돼지는 주로 보면 재물꿈이죠.
예, 예.
그럼 어떻게 합니까? 돼지를 잡아들이고 어린애를 꺼내라 그러면 되죠. <laughs>
<laughs> 그런 방법이 또 있네요.
어떤 경우가 있느냐 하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부동산의 예를 든다면은 어, 부동산을 저 부동산을 사놓으면 횡재는 확실한데 어린아이가 있으면 곧장 벨트가 묶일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나는 그걸 사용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예, 예.
그럼 자기 아들 주면은 이십 년 후에는 어떻습니까?
예, 예.
횡재가 오지 않겠어요?
아, 근데 이제 또 재밌는 얘기 하나가 있는데, 내 아는 지인이 이렇게 좀 젊었을 때 교통사고 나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좀 못했대요.
예, 예,
그래가 이제 검정고시를 지금 이번 사월 십일 날 친다대요.
예,
근데 이제 그 검정고시 치는 사람이 며칠 전에 아주 막 동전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를 돈이 널널하게 깔려 있는 거를 비닐이, 검정 비닐에 계속 담았대요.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자기 아는 지인 그 공부하는 스승님을 주겠다고 드렸다네요.
예,
그러고 나서 또 이렇게 땅을 딱 파니까 장어 있죠. 이렇게 우리가 곰장어를 하죠. 바다장어.
예,
그게 막 파는데 그게 막 뭉클뭉클뭉클 살아있는 게 막 나오더랍니다.
예,
그러고는 또 한쪽에 또 흙을 파니까 낙지 아니습니까? 막 이렇게 문어 새끼 같은 거 낙지가 막 또 뭉클뭉클하게 해서 한 다라이를 해가지고 아주 횡재를 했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 꿈을 가지고 시험으로도 푼다 하면은 재미로 하나 좀 양념을 하나 풀어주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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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낙지와 그 다음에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동전과 어, 그 다음에 장어, 이 세 종류가 지금 꿈을 꾸셨거든요.
예예. 예예.
그럼 땅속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예예.
그럼 장어는 길게 생겼죠.
예예.
그럼 동전은 동글동글하죠.
예예.
낙지는 다리가 여덟 개죠.
예예.
그렇기 때문에 낙지라는 것은 낙지, 낙지라는 것은 떨어질 낙지니까 틀린 문제라고 봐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장어는 길고 굵죠.
아. 예예.
그러니까 시험이 그 틀린 것은 우리가 꺼버리는 그거고요.
응. 예예.
동전 동글뱅이니까 그거는 뭐냐면은 그 맞았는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럼 그 꿈속에서 장어와 낙지와 동전 중에 어느 것이 기분이 좋았어요?
예예.
그 중에서도.
돈이 더 좋았죠.
그럼 동글뱅이 맞는 것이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틀린 장어보다는 어, 동글뱅이, 그러니까 시험 지금까지 그, 그 예상 문제 시험 친 거 있죠?
예예.
그 중에서 그 장어, 그러니까 이게 떨어진 거 있잖아요. 떨어진 거.
네네.
장어라는 것은 주로 긴 말을 장어라 그러잖아요.
예예.
특히 국어 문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지문이 길잖아요.
예예.
그렇기 때문에 국어, 그 다음에 그 장어는 옆으로 그어버리기 때문에 틀린 문제, 낙지, 떨어진 문제를 하게 되면은, 어, 낙지는 다리가 몇 개예요?
예예. 예. 여덟 개로 알고 있어요.
아, 여덟 개이기 때문에, 그러면 낙지 같은 경우는 그 반만 먹어도 배부르죠.
예예. 막 억수로 막 기분이 좋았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틀린 것 중에 반 정도는 이렇게 그 찾는다고 보는 게 좋죠. 왜 그러냐면은 그 장어는 긴 거는 꺼버린 거고, 어, 동전은 돈이니까 둥근 거, 그러니까 맞는 문제잖아요.
아.
그 중간은 세모잖아요.
네네. 예예.
그죠?
어, 그러니까 아, 이렇게 꿈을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 쪽에 풀고 부동산 하는 사람은 부동산 쪽으로 풀고 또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하는 쪽으로 푼다는 자 그런 말씀이죠.
음. 예. 예. 그렇죠.
예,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